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전한 남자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지도사 이 차 시험 답안 작성법 이 탄 논술형 답안 작성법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도 무조건 이 방법이 정답이니까 따라하세요가 아니라 저는 이렇게 답안을 작성하니 참고하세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올해도 저는 같은 방식으로 이 차 시험 답안을 작성할 예정입니다. 시간 그만 끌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논술형 답안 작성 방법 설명드리기 전에 문제 한번 어떻게 출제되는지 또 한번 보겠습니다. 육 번에서 구 번 문제까지가 논술형 문제고요. 팔 번, 구 번 중에는 한 문제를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건설부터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 문제고요. 육 번 한번 볼게요. 하나씩 볼게요. 비파괴 검사에 관해서 설-, 답하세요. 일 번 종류 다섯 가지를 쓰세요. 그리고 그 방법에 대해서 각각 설명하세요. 그리고 특성도 두 가지만 쓰세요. 칠 번 문제. 개규부 등의 방호 조치 시 준수해야 할 사항 세 가지만 쓰세요. 추락 방호망의 설치 기준 세 가지만 쓰세요. 팔 번 교량 건설공법을 각각 설명하시고요. 그리고 경제적 장점을 쓰세요. 다섯 가지. 구 번 이동식 크레인의 종류 세 가지만 쓰세요. 선정 시 고려사항 세 가지만 쓰세요. 작업 전 확인사항 세 가지만 쓰세요. 자, 보시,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앞서 나온 단답형 문제랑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문제 형태가. 맞죠? 그러니까 이제 각각 문제의 물음 숫자가 좀 늘어난 것 뿐이지 사실 단답형 문제를 여러 개 갖다 놓은 것과 크게 다른 게 없죠. 맞죠? 화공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원인 결과 분석의 기법에 관한, 어, 설명이다. 평가 흐름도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이건 이제 위협, 원인 결과 분석이란 것은 저기 위험성 평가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물음 일 번을 보니까 정의를 쓰세요. 그리고 기역에 들어갈 용어와, 용어와 종이를 쓰세요. 마찬가지, 마찬가지. 맞죠? 칠 번. 가스 누출 감지 경보기는 어쩌고 저쩌고 반응 설비 세 가지만 쓰세요. 규정하고 있는 장소 두 가지만 쓰세요. 기준값을 쓰세요. 기역, 니은에 들어갈 말을 쓰세요. 요렇게. 자, 단답형이랑 또 유사하죠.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물음 수가 또 많을 뿐이지 뭐 어떤 것을 논하세요. 뭐 이런 길게 쓰세요. 뭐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뭐 정의를 쓰세요. 설명하세요. 몇 가지만 쓰세요. 똑같습니다. 단답형이랑. 기계도 볼게요. 자, 육 번. 보시면 한국산업표준에 따라 기중기에 체결하여 근로자를 운반하기 위한 탑승 설비의 설계와 설치 규칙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자, 이건 뭐 좀 다른 문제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어, 알고 보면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쭉쭉쭉 나열하는 문제입니다. 칠 번도 한번 볼게요. 보일러 관리와 관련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불순물이 포함된 보일러수를 사용할 경우 문제점을 설명하세요. 그리고 이상연소 현상 네 가지를 쓰시고요. 각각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고조주의 조절장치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그리고 팔 번 뭐 압연, 인발, 압출, 전조, 판금 가공, 이건 다 소성 가공과 관련된 내용인데 설명하세요. 그리고 압출 가공 시 발생되는 위험 요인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구 번 기준에 관한 규칙 중에 뭐를 다섯 개 쓰세요. 이것도 다섯 개 쓰세요. 이것도 다섯 가지만 쓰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결국 논술형 문제도 단답형 문제를 여러 개 갖다 놓은 문제 형태에 불과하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답안을 어떻게 써야 되냐면 단답형과 똑같이 쓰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는 그렇게 항상 쓰고 있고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제가 실제로 답안 복기한 내용과 획득한 점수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화공 분야 시험 친 문제고요. 보시면 육 번 문제인데 오른쪽에 보시면 제 획득 점수가 칠십오 점입니다. 칠십오 점 만점입니다. 왼쪽 보면 여기 이제 채점 위원이 세 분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십오 점, 이십오 점, 이십오 점 만점을 획득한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마-, 만점을 획득했는지 저랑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답안 복기 내용이고요. 마찬가지로 이거 모범 답안입니다. 볼게요. 문제가 뭐냐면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규정하고 있는 폭발, 화재 및 위험물 노출, 위험 방지에 관해서 다음 사항을 쓰세요. 자, 일 번 가연성 물질이 있는 장소에서 화재 위험 작업을 하는 경우 화재 예방에 필요한 사업주의 준수사항 다섯 가지 썼습니다. 어떻게 썼냐고요? 이건 이제 출제될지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고, 기준에 관한 규칙, 우리 산업안전보건법 이백사십일 조 이 내용입니다. 이거 당연히 달달 외웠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적었고요. 그래서 오케이, 잘 적었어요. 이 번 급성독성 물질의 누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사업주의 조치사항 다섯 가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출제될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꼭 출제될지는 모르겠지만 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화공안전의 범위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 암기했었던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 내용들인데 이 중에 다섯 가지를 썼습니다. 그대로. 그러니까 백 퍼센트 보시면 매칭을 해보면 완전 똑같이는 못 써요. 사람이 이 모든 내용을 다 암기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대충 이걸 한 열 번, 스무 번 이상 보니까 이 내용들을 이제 암기하게 되는 거죠. 아예 똑같이는 못 적어도. 그래서 이 내용을 그냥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것 말고는 아무것도 안 적었습니다. 자, 문제에서 딱 요구하는 거 얘랑 얘 쓰라는 거 다섯 가지만 쓰라고 돼 있잖아요. 맞죠? 다섯 가지만 쓰세요. 그럼 여섯 가지 쓰지 말란 말이에요. 다섯 가지만 쓰라는데 왜 자꾸 다섯 가지 넘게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쓰고 다른 내용을 적냐? 이 말이죠. 제 말은. 그래서 저는 딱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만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만점이에요. 맞죠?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만점 받은 아마 논술형 문제일 거고요. 어쨌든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대로만 쓰면 만점 받을 수도 있다. 논술형 문제라도. 자, 이 문제는 아까 동일한 시험의 팔 번 문제고요. 팔 번 문제, 계산 문제입니다. 화공시험은 항상 이제 계산 문제가 거의 매년 한 문제씩은 반드시 출제됩니다. 거의. 그래서 이 다섯 가지 문화, 물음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 이제 저는 한 몇 가지는 못 썼는데 볼게요. 설명을 좀 드릴게요. 결론적으로는 이 문제는 이제 오십칠 점을 받았어요. 오십칠 점. 나쁘진 않은 점수입니다. 근데 어떻게 답안 작성했길래 오십칠 점 받았는지 볼게요. 어, 죄송하지만 이 문제는 복기 내용은 없고 제 책 내용 중에 제가 썼는 부분과 못 쓴 부분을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이 팔 번 문제. 자, 모범 답안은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 번 이 내용은 그대로 썼고요. 이 내용 그대로 썼습니다. 그리고 이 번 또 그대로 썼어요. 왜냐면 공부가 되어 있었거든요. 이 문제, 이런 문제는 또 출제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썼고, 그리고 삼 번은 좀 애매해서 잠깐 넘어가고 사 번은 못 썼습니다. 결론적으로 사 번 못 썼고요. 오 번은 알고 있어서 썼습니다. 요거 식 그대로 썼습니다. 그래서 사 번 못 썼고요. 삼 번은 아마 썼을 건데, 썼을 건데 이 내용 중에 네 개를 썼을 거예요. 근데 정확한 기억은 안 납니다. 근데 아마 비슷하게 네 개 정도를 썼을 겁니다. 그래서 한 세 개 정도는 맞았다고 봐야 되겠죠. 세 개 정도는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십칠 점 받은 이유를 한번 생각해보면 일 번, 이 번, 오 번 사실 이 식이랑 답이 맞았기 때문에 아마 점수를 그냥 그대로 획득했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사 번 물음은 제가 아예 몰라서 못 썼습니다. 사실 이걸 뭘 알아야 쓰는데 이 식을 몰랐기 때문에 못 썼고요, 당시에는. 그리고 삼 번 또 어느 정도 두세 가지 정도는 그 답으로 인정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칠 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계산 문제도 그냥 이 문제에서 묻는 것만 정확히 쓰고요. 대신 이제 식이나 답이 틀렸, 틀린지 안 틀린지를 한 번 더 확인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기타 뭐 추가적인 내용, 개요 뭐 이런 거는 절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는 것만 딱 적어서 맞춘 것만 딱 맞춘 걸 보니까 한 오십칠 점 정도 얻을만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작년 이천이십삼 년 기계 분야 제가 시험 쳤던 거 실제로 왼, 오른쪽에 점수 있습니다. 팔 번은 제가 선택 안 해서 점수가 없는 거고요. 이 문제들 이제 실제 복기 내용이랑 모범 답안 보면서 어떻게 점수를 획득했는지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육 번 문제인데 사실 이게 논란이 조금 있었던 문제입니다. 보시면 한번 읽어볼게요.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상 이동식 크레인을 사용하여 근로자를 운반하거나 근로자를 달아올린 상태에서 작업에 종사시켜서는 안 된다. 다만 작업장소의 구조, 지형 등으로 고소작업대를 사용하기가 곤란하여 이동식 크레인 중 기중기를 한국산업표준에서 정하는 안전기준에 따라 사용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그래서 한국산업표준에 따라서 기중기에 체결하여 근로자를 운반하기 위한 탑승 설비의 설계와 설치 규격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자, 사실 이 문제를 이제 출제를 했고 아마 완벽하게 푼, 어, 답안을 작성한 분은 감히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한국산업표준 내용까지 공부를 하진 않거든요, 보통은. 그리고 처음 출제된 문제이기도 합니다. 한국산업표준 관련해가지고는. 그래서 근데 어쨌든 답안을 비워놓을 수는 없죠. 저는 이 내용을 한 번도 안 봤기 때문에 사실 완벽하게 적을 수는 없었어요. 근데 어쨌든 작업 장비고 이 탑승 설비, 어쨌든 추락이나 거의 이제 추락이죠. 추락, 낙하 뭐 이런 재해 위험이 있기 때문에 관련 내용을 산업안전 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그런 내용들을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들을 그냥 적었습니다. 예. 뭐 안전난간 관련해서 뭐 이런 거 적었고, 그 탑승 설비 우리 이동식 크레인 말고 크레인에 어, 설치할 때 뭐 하강시키는 방법, 그리고 당연히 뭐 손상, 와이어로프나 체인 이런 걸 매달고 있을 테니까 이런 거에 손상, 변형, 부식 없도록 하고, 안전율 십 이상, 근로자가 타면 십 이상 돼야 되니까 이런 내용들을 그냥 일반론적인 내용들을 다 적었어요. 방법이 없죠. 제가 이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문제 때문에 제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꽤 좋은 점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합격을 할 수 있었고요. 보시면 칠십오 점 중에 사십육 점을 받았는데, 제 생각엔 제가 이게 뭐 채점위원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자, 오른쪽은 일단 이게 모범 답안이거든요. 이게 열다섯 개 항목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사실상 이렇게 매칭 시켜보면 하나도 맞는 내용은 없어요. 하나도 맞는 내용은 없는데 아마 아무도 이렇게 못 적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후하게 점수를 쳐준 게 아닌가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게 하나도 매칭되는 내용이 없지만, 자, 만약에 이제 이 내용들을 모두가 다 적어 놓고 이제 저만 못 적었다면 이 점수 못 받았을 거예요. 근데 약간 상대적으로 채점을 한 게 아닐까라고 어, 조심스럽게 한번 추-, 추측을 해보고요. 왜 그러냐면 전혀 이제 맞지 않은 내용인데 점수를 잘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단답형이랑 똑같습니다. 본인이 이제 이 내용을 모른다고 해도 비워놓으면 안 돼요. 일단 비워놓으면 안 되고 최대한 일반론적인 내용, 우리 법이나, 어, 코사 가이드나 이런 내용들을 최대한 적어놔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참고로 다만 뭐 개요, 그리고 추가 내용 이런 거 전혀 안 적었습니다. 딱 요렇게 열 가지만 적고, 예, 이 문제는 패스했습니다. 다음 칠 번입니다. 보일러 관리와 관련하여 보일러 관리와 관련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 해놓고 이제 세 가지 물음이 있어요.
불순물이 포함된 보일러 수를 사용할 경우에 문제점을 설명하세요. 자, 이 내용은 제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뭐 priming, foaming, carryover 관련해서 이제 왜냐면 보일러 관리나 이제 보일러 관련 문제가 기계 분야에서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출제를 예상한 거죠. 네. 그래서 적었고 크게 문제는 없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번 보일러에서 발생되는 이상 연소 현상 네 가지를 쓰고 각각에 대해 설명하세요. 자, 저는 이걸 안다고 막 신나서 적었어요. Foaming, priming, carryover, 역화 이렇게 적었는데 사실 틀렸어요. 이상 연소 현상인데 저는 그냥 이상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역화는 이상 연소 현상이 맞을 텐데 나머지 foaming, priming, carryover는 잘못된 답을 적은 거죠, 그냥. 그래서 잘 쳐줘봤자 얘 혼자 맞았다. 얘들은 다 틀렸다. 그리고 세 번째, 보일러 방호 장치 중에 고저수위 조절 장치에 대해 설명하세요. 이거는 이제 그냥 법에 우리 기준에 관한 규칙에 있는 내용을 그냥 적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몇 점이 까일 수는 있겠죠. 출제위원, 그 채점위원 마음에 안 들면. 그래서 보니까 점수가 삼십칠 점, 거의 딱 절반 점수 정도 얻었습니다. 근데 절반 점수 얻을만 하죠. 왜냐면 일 번, 삼 번 크게 문제 없는데 이 번 네 가지 물음 중에 세 가지가 틀렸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도 뭐 마이너스 몇 점 됐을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이 오른쪽 모범 답안 제 교재를 보면 역화, 그리고 딴 이제 이상 연소 현상 나머지 내용들은 뭐 황염, blow-off, 산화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저는 이걸 적지 않고 다른 내용들을 적었기 때문에 여기서 점수가 날아갔을 것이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크게 문제는 없지만 채점위원 기준에서 뭐 감점을 했을 수는 있다. 그래서 딱 절반 점수 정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개요, 추가 내용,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전혀 적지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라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래서 작업장 출입구 설치 시 준수해야 할 사항 다섯 가지, 동력으로 작동되는 문의 설치 조건 다섯 가지, 가설통로 설치하는 경우 준수해야 할 사항 다섯 가지. 자, 이것도 미리 어, 공부를 했던 내용입니다. 왜냐면 이제 기술사 문제에서 출제된 적도 있고요. 그리고 기준규칙 내용이기 때문에 어, 저는 항상 그 분야 연관되는 기준규칙은 다 암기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겠지만. 그래서 이 문제도 다 적었어요. 당연히 이 내용들 다 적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점을 감히 예상했는데 만점은 아니고 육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육십이 점. 그래도 좋은 점수죠. 예. 근데 감점된 이유를 한번 제가 볼게요. 보시면 어, 일 번은 그냥 넘어가고 이 번, 삼 번을 좀 보면 동력으로 작동되는 문의 설치 조건 다섯 가지 한번 보면 사실 이게 모범 답안이 좀 길어요. 단서 조항들이 다 붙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해놨죠. 이 단서 조항을 못 적었습니다. 이 번은. 그쵸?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한 얘들을 적어줘야 되는데 제가 못 적었습니다. 너무 암기하기가 힘들어서 이것까지 다 암기하려니까 좀 과부하가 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단서 조항은 좀 제꼈습니다. 이런 애들은.
근데 이제 그게 점수에서 아마 반영이 됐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 내용들을 다 맞게 적긴 했는데 단서 조항을 못 적었어요. 다만 어쩌고 저쩌고, 다만 어쩌고 저쩌고 이런 내용들을 못 적었습니다. 가설 통로도 마찬가지예요. 삼 번 또 보시면 다섯 가지를 적긴 했는데 이런 오른쪽에 보시면 튼튼한 손잡이를 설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리고 작업상 부득이한 경우에는 필요한 부분만 임시로 해체할 수 있다. 이런 내용 등을 못 적었기 때문에 조금 감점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딱 점수가 그런 점수 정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아마 단서 조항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수준으로 다 적었다면 아마 칠십오 점 받았을 거예요. 저번 화공 분야 그 기준규칙 문제가, 문제랑 동일하게. 그건 이제 칠십오 점 받았었죠. 그래서 이런 법 내용도 당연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 그대로, 예, 최대한 그대로 적으면 좋은 점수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개요라든지 추가적인 내용 절대 적지 않습니다. 딱 문제에서 물어보는 내용만 정확히 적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답안 작성 방법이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지도사분들께 조언을 구하실 수 있을 텐데 반드시 지도사 이 차 시험을 응시하고 합격한 분들의 조언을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좀 조심스러운 말씀이지만 지도사 이 차 시험을 면제받고 지도사를 취득한 분들은 본인이 이 차 시험을 직접 쳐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반드시 제가 아니더라도 지도사 이 차 시험을 응시하고 합격한 분들의 조언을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을 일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전한 남자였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